이제 추가적으로
주차요금
그러니까 시간 지나서 이 많은 다른 연구에서 이 결과에 저항했다. 사실 사람들이라는 이유는 가끔 힘을 충분하게 만듭니다. 몇 년 전 매사추세츠 대학이 연구자는 직장에서
공정이란 개개인의 재능과 노력에 대한 합당한 평가를 신뢰할 수
인센티브
읽는 거예요?
컴퓨터 시대의 관리자들은 스트레스를 강조했다. 예를 들어 가구 공장에서 스케치를 느끼면 제품이 품질이 떨어졌다. 다음으로 테이블과 의자의 가격이 2배가량 떨어졌다.
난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나는 알겠어.
재미있게 들렸는지 모르겠지만 슬픈 사실은 오늘날 많은 조직에서 이런 일이
이거 이해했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 읽었어요? 다 읽었어요? 네, 다 읽었어요.
네, 일단은
자, 이거 다 읽고 나 이해한 것 같다. 이해했어요?
네, 그럼요.
저는 불가능했어요.
네? 불가요?
네?
불가했다고요?
이야기가 이제 불가능했고.
아, 혹시 어느 뭐 몇 문단이 이해가 어렵다든지 이런 거 있어요? 여기 라인은 다 이해했나요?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laughs> 네, 인자한 미소로 <laughs> 이해했어요?
문제 풀이 동그라미 있잖아요.
아, 문제 동그라미 안에 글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를 완전히 지문을 이해했다고 생각을 해야 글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그걸 일단 먼저 물어보고요. 여러분 아직 남았으니까 시간이. 그리고 여러분한테 좀 어렵기도 해요, 이 제시문이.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이걸 읽고 글까지는 못 쓰더라도 여러분이 이해하는 데까지는 오늘 해봤으면 좋겠어서.
네, 보너스와 목표가 왜 창의성을 훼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일단 이스라엘 여기 세 문단 먼저 볼게요. 이 세 문단에서 말하는 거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 여기 막 어린이집 나오잖아요. 어린이집 관련 연구잖아요.
이건 희영이요.
네?
희영이가 해줄 수 있어요.
아, 희영이가요?
아니요?
오케이, 할 수 있는. 희영아, 니는 잘한다.
네, 앞에 부분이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앞에 부분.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희영이 아니에요?
네, 제 편이 아닌데.
태영이.
혜영이요, 혜영이?
희영이.
희영이? 희영이?
그 영이.
희영이? 네, 희영이.
태영이.
희영이 해볼까요?
아니, 저 안 해요. 태영이.
이거 설명할 수 있는 사람. 자, 여러분 하나씩 같이 볼게요. 여기서 어떤 연구를 한 거예요? 어린이집 원래 애들 맡겨놓으면 엄마 아빠가 데리러 와야 되는데 25%가 지각을 했대요. 그래서 어린이집이 난처한 거죠. 야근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린이집도 그러면.
네.
이거를 바꾸고 싶어서 그러면 부모님 늦게 오시면 저희한테 벌금을 주세요. 이러면 더 안 늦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됐대요? 더 늦게 왔어요. 그래서 이 이유를 이제 여기서 풀어주고 있는데 이걸 이제 읽기 전에 여러분 만약에 지금 담임 선생님이 여러분 지각하면 어떻게 해요?
네, 혼내요.
혼내요?
벌점 줘요.
벌점 줘요?
때려요.
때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똑같아요.
여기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담임 선생님이 이제 룰을 바꿨어요. 여러분한테 지각했을 때 아무런 눈치도 안 주고 혼내지도 않는데 대신에 5분 늦을 때마다 500원씩 받겠대요.
오,
그죠?
할증금이다.
그게 할증금이죠. 여러분, 그럼 여러분 그냥 차라리 돈 내고 마음 편하게 늦잠 자고 싶은 날 좀 3,000원 이렇게 모아놨다가 지각하겠죠? 그런 것처럼 이 3달러 얼마예요?
네.
3달러가 얼마 정도예요, 여러분?
3,460, 4,000원 정도.
3,200원.
네, 3,000 지금 환율까지 한 3,600원 정도 되거든요? 부모님한테 이거는 그렇게 큰 돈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돈을 내고 지금 계속 늦는데요. 그러니까 이거의 이유를 여기서 풀어주고 있는데 이거를 지각했으니까 지각 요금으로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 아까 뒤에서 할증금이랑 막 인센티브 물어보는 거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 애들을 더 맡기는 대신에 추가 요금, 그러니까 PC방 10분 더 결제하는 그런 느낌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아, 좀 조용히 좀 해.
1시간.
진짜 한 시간 결제하고 10분 아까면 되잖아. 아, 진짜 피곤해 죽겠어.
그러니까 내가 늦어서 미안한 지각 요금이 아니라 그래 나 결제 더 하고 요금 결제 더 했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조금 어렵게 느꼈을 수도 있는데 여기 막 자발적 동기, 도덕적 잣대 막 이런 거 나오니까 약간 좀 어렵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글을 읽을 때도 막혀도 그냥 쭉 읽어보면 좋은 게 예를 들어 여기가 조금 어려운 문장이에요. 근데 여기서 예컨대로 예시로 계속 풀어줘요. 그럼 여러분이 여기서 못 읽고 계속 이거를 반복해서 읽는 것보다 그냥 쭈르륵 읽다 보면은 아, 여기 예시로 이 문단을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쭈르륵 읽으면 결국에 여기서 하는 말이 뭐예요? 예시로 예를 들어 국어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수행평가를 하는데 글자 수대로 여러분을 평가한대요.
와.
글자를 많이 쓰면 그냥 내용 상관없이 글자로 많이 쓰는 대로 여러분이 많이 쓰는 만큼 ABCD를 준다고 쳐봐요. 그럼 여러분은 거의 깜지처럼 뭐 예를 들어 뭐 노래 가사를 쓸 수도 있고 그냥 정말 의미 없는 말을 쓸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해도 여러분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으면 그게 과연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까요?
아니요.
도움이 하나도 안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또 보면은 이 마지막에 서구 자본주의 경제, 구소련 경제 체제 이런 거 나오니까 여러분 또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 뒤에 보면 또 뭐예요? 이 구소련 경제 체제 이 말에 대한 또 설명을 해줬죠. 그렇게 뒤에 다시 예시를 들고 있어요. 이거는 또 무슨 말이에요? 가구 공장에서 예를 들어 이 의자를 뭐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좋은 재료를 썼는지로 가격을 책정하는 게 아니라 무거운 만큼 돈을 많이 준다 그래요.
그러면요, 저희.
그럼 그냥 무작정 무겁게 만드는 거예요. 쇳덩이로. 의자를 뺄 수 없을 정도로 무겁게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점점 비효율성이 보이죠?
예.
이거 마지막에도 똑같은 예시예요. 그냥 변호사한테 오래 일하게 여러분한테 예를 들어 없어요?
없어요.
다 이해했어요 이제?
네.
여러분이 풀 수 있겠죠?
그건 좀 힘들 것 같아요.
그건 좀 힘들어요. 500자라고 500자 쓰라고 하면 풀만 10%씩 하거든요. 그러면 450에서 550 사이로 쓰면 제일 좋아요.
조금 빡세긴 하네요. 근데 이게 몇 번까지 있어요?
왜 가져가고 6분째까지 들어있어?
이거요? 뒤에 보면은 이거 제시문 나 빼고는 다 담았거든요.
우리가 써야 되는 거야?
네. 이제 문제는 두 문제예요. 문제 1-1이랑 1-2 이렇게 있는데
어떡하냐? 왜 세대까지 없어요?
근데 여러분 그 대학 가려면 일단 학종이랑 그리고 정시랑 논술 이렇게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엔 논술이 가장 여러분 성적보다 잘 대학을 잘 갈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저 주변의 친구들도 보면 모의고사랑 내신 다 성적이 안 좋았던 친구가 약간 내신을 어떻게 저길 갔지? 아니 내신이 아니라 논술로. 왜냐면 최종만 맞추면 이걸 볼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글을 좀 쓴다. 나 글 좀 쓰고 잘 이해한다 하면 논술을 노려보면 좋아요.
학종이 나와요. 지금 수능 시작 나와요.
자, 그럼 제시문 다는 고등학교 교과서예요. 여러분이 1년 있다가 보게 될 수도 있는 지문이거든요. 이것도 한번 각자 읽어볼까요? 아니면 같이 읽어볼까요?
자, 읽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요? 잘 읽고 있으니까 네, 믿고 다시 그러면 한 5분 정도 줄 테니까 막히더라도 그냥 쭉 한번 읽어봐요.
네, 1, 1, 1, 1. 근데 그게 없으면 안 됐어. 그냥 종이.